셋째 날 히브리 산파들.
예, 히브리 산파들. 이 신실한 이 히브리 산파들의 신실함의 승리라는 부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림에 보면 그 왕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명령을 내리죠. 이스라엘 자손 아들이 태어나면 어떻게 하라?
죽이라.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고 이런 명령을 내리는 이 그림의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그 당시 아까도 이 역사적인 배경을 공부했지만 제18조 왕조는 외국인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가 어떻게 맨 처음에 70에서 얼마까지 됐다고요? 장정만 60만 명. 너무 많아지니까 이 애굽 사람들이 그들이 반란을 일으킬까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그런 것만큼 점점 더 강한 방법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억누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감독관을 세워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를 삼아서 성 건축을 강요했습니다. 그래서 노동의 강도를 높여서 그들을 더 힘든 고된 노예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9절에서 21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예, 그래서 이 산파들에게 특별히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태어나자마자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바로는 히브리 남자아이들을 어떻게 나일강에 던지라고 명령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오게 됩니다. 이런 고통 속에서도 두 산파, 그 이름이 있는 사람이죠. 여자 이름 십브라와 부아라는 이 두 히브리의 산파의 신실함 때문에 이 남자아이들이 구원을 받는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는 뭐냐면 이 출애굽기를 기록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모세죠. 모세는 이 바로 그 왕들의 이름을 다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이 믿음의 두 여인의 이름은 이 성경에 기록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성경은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실함과 용기를 어떻게 축복해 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왕의 명령을 거절하면 무엇인가요? 죽음이죠.
네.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택했던 두 산파, 십브라와 부아의 신실함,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네, 우리도 이 산파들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그들의 집을 흥왕하게 하신 이 놀라운 사실이 우리의 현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굉장히 희망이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남녀들과 청년들이여, 하나님께서는 그대들이 도덕적 용기, 확고한 목적, 불굴의 정신과 인내, 남의 주장을 그냥 받아들이지 않고 수용하거나 거절하기 전에 스스로 살펴보는 정신, 증거를 연구하고 달아보며 기도하는 가운데 그 증거를 주님께로 가져가는 마음 가지기를 요구하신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 조건은 다음과 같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지혜를 구하는 이 간구는 기도를 마치자마자 마음에서 사라지는 무의미한 기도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가 부족하다는 깨달음에서 우러나는 강하고 진실한 마음의 소원을 표현하는 기도이다. 우리의 생애의 행동마다 다른 사람에게 선악간의 영향을 미친다. 우리의 영향은 고상하게 하는 것이거나 저열하게 하는 것이다. 그것은 감지되고 움직이며 그 정도의 대소를 막론하고 다른 사람에 의하여 재생된다. 만일 우리의 모본을 통하여 선한 원리를 개발시키는데 다른 사람을 돕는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선을 행할 능력을 주게 된다. 그들은 또한 같은 유익한 영향을 다른 사람들에게 끼치게 되며 이렇게 하여 수백 수천의 사람들이 우리의 무의식적인 영향력에 의하여 영향을 받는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 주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악한 능력을 강화시키거나 활동하도록 강요한다면 우리는 그들의 죄악에 동참하게 되며 우리가 그들에게 할 수 있었으나 하지 아니한 그 선에 대하여 책임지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힘, 안내자, 충고자로 삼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름을 밝히지 않은 바로와 달리 두 산파의 이름이 기록된 것은 그들이 이 땅의 통치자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존중했기에 크게 높임을 받은 것이다. 산파들이 왕의 명령에 불복종함. 산파들은 감히 히브리 사람의 어린 아이들을 죽이려 하지 않고 저희 왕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번영하게 하셨다. 애굽 왕은 자기의 명령이 집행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자 진노하였다. 왕은 더욱 넓은 범위에 걸쳐 긴급 명령을 내렸다. 그는 자기의 모든 백성들에게 주의 깊이 살펴보라고 당부하면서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자여든 살리라고 말하였다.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기를 선택했던 여인들의 믿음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겪는 여러 어려움과 갈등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오니 저에게도 지혜를 주시며 그들 같은 믿음과 용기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